오늘 겟레디 위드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씻고 미스트를 한번 뿌리고 나온 상태고요. 요거 패치 먼저 붙여줄 거예요. 이마에 뾰루지가 나가지고 이렇게 붙여주고 그 위에 화장을 해줄게요. 크림은 오가나스. 오늘 합정에 있는 단색이라는 속옷 브랜드 매장에 갈 거예요. 거기서 뭔가 콜라보레이션을 제의를 해주셔서 요즘에 이제 이런 식으로 좀 협찬이나 제안이 좀 꽤 들어오고 있는데 단색이라는 브랜드는 제가 찾아보니까 취지가 좋고 크림은 안 했어. 그러니까 원래는 제품을 그냥 보내주시면 그치 그걸 리뷰하는 형태로 하려고 했는데 매장에 가면 레드카드라는 거를 받을 수 있대요. 몰래카메라 탐지기입니다. 특히 저는 강남역, 홍대 입구역, 합정역 이렇게 번화가 지하철역 사이에 있는 화장실은 정말 웬만하면 가지 않고 몰래카메라가 의심되는 곳에 카드를 갖다 대면 빨갛게 비춰지는 그런 거라고 해요. 정확한 거는 저도 카드를 받아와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더 페이스 샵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사실 요즘에 화장을 거의 안 해서 오늘 한번 겟레디 위드미 찍어보려고 화장을 하고 있어요. 단색 매장 방문해서 촬영도 하고 또 매장 방문한 다음에 약속이 있어요. 원래 오늘이 한국대중음악상 시상식 날이었어요. 1년에 한 번씩 하는 건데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험 때문에 회사 다니는 분들은 재택근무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올해 다시 회사에 다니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새로 갈 수나 있을까? 컨실러는 더샘 커버 퍼펙션 1.5. 제 피부색에 뭔가 딱 맞는다고 생각하고 샀는데 최근에 발라보니까 피부색이 조금 밝아졌나 봐요. 약간 이게 어둡더라고요. 너무 많이 발랐는데? 밀가루 인형인데 지금?
어쩔 수 없다. 캔메이크 파우더. 또 마스크를 써야 되니까 마스크 때문에 사실 화장을 잘 안 하는데 이거는 메이블린 패션 브로우 브라운 컬러입니다. 눈썹을 안 그리고 싶다. 문신을 해야 되나? <laughs> 섀도우는 릴리바이레드 무드 치트 킷 2호 핑크 스위치. 브러쉬 먼지가 많이 붙어있어. 고행이 털들. 쌍꺼풀이 있다 없다 하거든요. <laughs> 눈에 힘을 주면 생겨. 조금 진한 컬러를 첫 번째 컬러로 진짜 괴발새발하고 있습니다. 아리따움 아이돌 리얼 픽서래쉬. 블랙루즈의 에어핏 벨벳 틴트 무화과. 잘 말린 무화과. 롬앤 제로 레이어 립스틱 크레센도 컬러. 왓슨 들어갔다가 충동 구매했습니다. 옷은 그냥 에이블리에서 산 회색 니트 입고 엄마가 주신 은귀걸이 입고 이렇게 엄청난 반지들. 집에 있는 은반지 다 꼈어. 오늘 약간 봄날씨 같다는 소문이 있던데. 마음에 들었어. 픽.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요거 빈티지 코트인데 제가 기장을 잘랐어요. 엄청 짧죠? 괜히 잘랐나 싶긴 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입고 머리는 그새 묶었어요. 머리 길이가 애매해서 묶는 게 나을 것 같아. 얼른 단색 매장에서 다시 만나볼까요? 이게 무슨 일이죠? 버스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엉덩이 쪽이 뭔가 따뜻해서 보니까 텀블러에 뚜껑이 잘 안 닫혀져 있어서 안에 커피 담아놨던 게 바지가 막 다 젖고 어쩔 수 없이 집에 가서 바지를 갈아입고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양이 많은 날에 하는 게 착용감에 뭔가 차이가 있나요? 뭔가
이게 홀더량 차이가 있어요. 흡수량이 좀 많은 거고 패드 자체도 좀 더 크고요.
그냥 그럼 얘가 더 비싸겠죠?
네, 가격도.
양이 많을수록.
네, <laughs> 맞아요.
<laughs> 그렇구나. 뭘 해야 되지?
우선 처음 착용하시면 하이 웨이스트부터 해서 주무실 때 착용해 보시는 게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추천해 주시는, 네, 네네.
베이직이랑 하이 웨이스트 이렇게 드릴까요?
이게 바로 제가 갖고 싶었던 그 레드카드입니다. 4장이나 챙겨주셨네. 친구들 줘야겠다. 여기가 탈의실이라서 제품을 직접 착용을 해보고 구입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일단 받았는데 입어보고 한번 가보려고요. 지금 레깅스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되게 쫀쫀한데 편한데? 운동할 때 입으면 되겠다. 카페에서 커피를 조금 마시다가 약속에 가보려고 합니다. 와, 이게 바로 그
하나 택배로. 이게 바로 그 여기 있네.
한대음의 트로피.
천용성 대설주의보.
아니 근데 쓸데없이 너무 <laughs> 무거운 거야.
개무거워.
아령인데? 어떻게 수상소감 한번.
부끄러워 말까?
<laughs> 우와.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드립니까? 난 필요 없잖아요. 한 번도 듣지 않았습니다. 천사.
천자들은 좀 뭔가 좀 그렇잖아요.
여러분 일단 짠을 할까요?
아유,
아유.
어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 먹어도 돼요?
혹 이관왕하고 올해는 용성씨가 올라가는
몽성이가 이번 수상할 수 있었던 건 아주 간단한 이유 때문이었는데 김사월이 올해 음반을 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밖에 못 올라가는
맞아. 왜 신인 안 줬어?
다른 이름으로 해본네요. 저기 부산색 이런 것처럼.
소금이라고 R&B, 아니 R&B 하는
빛과 소금?
소금이래.
사람이 있는데 진짜 좋아.
소금 예술이네.
난 진짜 좋아하거든.
나는 못 먹겠는데?
반해도 아 그래.
이거 센 거 아니야?
한 40조 정도?
좀 센데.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은 얼마 전에 다녀왔던 단색 매장에서 수령한 상품들을 같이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짜잔! 이렇게 받았습니다. 시끄러운 이유는 저희 소호가 난리 난리 대난리 났어요. 상품을 매장에서 수령한 이유가 바로 이 레드카드 때문인데요. 간이식 몰래카메라 탐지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휴대폰 뒷면에 카드를 대고 카메라를 켠 다음에 플래시를 작동시키면 된다고 하네요. 단색 합정 매장 2층에 가면 물품을 구매하지 않아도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단색은 불편함을 벗고 편안함을 입다 라는 모토를 가진 여성 이너웨어 브랜드인데요. 여성용 속옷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여성이 직접 만들고 테스트했다고 합니다. 여성의 건강하고 편안한 일상을 추구하며 지구를 사랑하는 브랜드라고 어필하는 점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본격적으로 제품을 소개를 하면 논샘 팬티를 두 종을 챙겨주셨는데요. 제품명은 이렇게 두 종류고요. 되게 도톰하다. 여기 보시면 아랫부분이 되게 두꺼워요. 패드가 내장되어 있는 거래요. 제일 짧은 거랑 제일 긴 거 이렇게 두 개를 챙겨주셨어요. 평균적으로는 양이 적은 날에는 한 8시간 정도 착용할 수 있고 양이 많은 날에는 4시간 정도 착용 가능하다고 하는데 사람마다 다 양은 다르니까 집에서 좀 양을 체크한 다음에 착용을 하는 걸 권장한다고 합니다. 이 베이직이 데일리용 총 30ml를 흡수할 수 있고 하이 웨이스트는 오버나이트용으로 사용 가능하고 35ml 흡수할 수 있고요. 이렇게 안쪽에 패드가 되게 길게, 충분하게 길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앞부분이고 여기 뒷부분인데 여기 패드는 여기까지지만 엉덩이 위쪽 부분도 여기랑 다르게 조금 두껍게 되어 있어요. 앉아있어도 이거 어느 정도 무리 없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일반 속옷인데 자유브라, 자유드로즈입니다.
단색 브랜드에서 베스트셀러라고 하네요. 자유 속옷 시리즈인데 완전 편해 보이죠? <laughs> 드로즈. 이것도 seamless 타입이라서 옷 매무새를 깔끔하게 잡아줄 것 같고 되게 편할 것 같아요. 이것도 얼른 세탁하고 빨리 입어봐야지. 요거 두 개 다 땀 흡수력이 되게 좋대요. 통기성도 좋고 그래서 운동할 때 같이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깅스. 요거는 제가 단색 매장에서 입어봤던 제품이에요. 요것의 이름은 자유 레깅스 블랙 S 사이즈고요. 핑크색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엉덩이 쪽에 단색 로고가 있고요. 이 레깅스의 특징은 Y존 흡수 패드입니다. 여기 도톰하게 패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운동할 때 속옷을 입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요거 입어봤는데 S인데도 되게 잘 늘어나고 뭔가 제가 가진 다른 운동복보다 재질이 되게 조금 더 도톰하고 조금 더 부드럽고 그런 느낌이었어요. 속옷은 와이어나 패드가 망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손빨래를 하는 게 제일 좋죠. 세제를 어떤 거를 쓸까 항상 고민을 했는데 단색의 속옷 전용 세제가 있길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순식물성의 약 알칼리성 세제라서 아기 옷도 세탁할 수 있는 안전한 세제라고 하네요. 개봉 후 2년 동안 사용 가능하대요. 오늘 영상은 제가 단색에서 사용해보고 싶은 제품들을 수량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에 있는 제 전용 링크 들어가서 구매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고요. 계속 더 나아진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